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천구백오십 년 남한의 수많은 지역이 북한군에 의해 점령되면서 남한의 국군과 경찰 그리고 민간인들로 구성된 유격대가 결성되었습니다. 팔천이백사십 부대는 특히 유명한 유격대로 주로 강원도 지역에서 활동했으며 북한군의 후방 교란, 정보 수집, 그리고 주민 보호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 부대는 정규군이 수행하기 어려운 적진 깊숙이 침투하여 공격하고 북한군의 보급로를 방해하는 등 유격전의 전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팔천이백사십 부대의 활약은 북한군에 상당한 타격을 주었고 남한 국군의 반격작전에 소중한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투쟁은 매우 어렵고 험난했습니다. 부대원 대부분은 국군의 정규 군사훈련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실전에 투입되었으며 무기와 탄약, 식량도 항상 부족한 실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천이백사십 부대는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웠습니다.